시작하는 사람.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서주니까 제가 싫대요.
서준아, 김치로 시작하면 있잖아.
응.
응. 서준아, 김치로 시작하는 사람이 다 싫으면, 김으로 시작하는 사람 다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김동현이라는 사람이 싫어.
헐, 김동현 복싱
김주원이라는 사람도 싫어?
아니?
선수도 있는데?
<laughs> 그 사람이 아니잖아.
오,
아, 너무 못해요.
죽지 마.
아, 동현이 너무 못해요. 아, 동현이 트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야, 트롤이라는 말 너네 쓰면 안 되잖아.
동현이 트롤 나.
야.
그래, 나 갈게.
아니야, 그게 아니잖아. 다 못오게 멍충 팸!
지금 서준이와 동현이 둘이 하고 있어.
오케이. 왜 너 나갔냐?
어.
왜? 뭐야, 하고 있잖아. <laughs> 아, 그래?
AI야.
그러면 진짜 그게 티가 팍팍 나는데? 내 킬! 아! 오케이.
응.
아니다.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와, 나 12.
호아! 아, 희귀다.
와! 아, 영웅이다.
하하.
다시. 샤! 어, 전설이다.
어? 와, 야, 진짜 노래가 전설이야.
와! 불어줄게. 해변을 불어.
나빴어.
야, 빨리 시작해.
해변을 불어가 이쪽으로. 아니, 좀
시작 안 하면 황유정 남친 10, 9, 8, 6, 5, 4, 3, 2, 1, 0,
기다리지 올려오냐.
땡!
그러면 나 안 할게.
아니야. 아니, 좀 빨리 해.
아, 난 릴리를 어렸을 고민 중이라. 아, 근데
자, 여러분들 시작했습니다. 야, 여기에서는 콜트가 댕삭이지.
아니지, 여기에서 보여줬지. 동현아, 나 안 나는 게 좋다고 안 할게.
아니, 좀.
응. 동현이가 난 이제 나갔습니다.
아니. 나 그럼 너 신고할 권한 있어?
왜?
그거 안 움직이면은 배드 랜덤으로 있잖아.
AI가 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뻥이고 내가 하고 있는데.
죽었. 아, 그냥 발렸네, 이거. Oh my god. 아니!
쟁그랩은 싶어.
헤헤헤.
여기는 콜트지.
아, 이 사람들 잘할 것 같아.
알았어, 갑자기 아니야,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입이 떡 벌어지는데?
우리가 아까 했던 맵이다. 그럼 난 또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를 덤벼야지. 죽이고, 덤벼서 이렇게 죽이고,
응. 오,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자, 아!
여기서 여기서 죽이고.
야, 도망쳐! 정원콩 도망, 어? 아, 고수였구나.
난 동으로 시작하는 사람이 싫어.
아니, 나 동으로 시작하는 사람 아닌데.
그러니까
나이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도망쳐.
난 지금 우리가 게임하고 있는 중에서 동으로 시작한 게임 이름이 동으로 시작하는 사람이 싫어.
아, 진짜. 그냥 영상 찍지 말자.
알겠어, 찍지 말자, 갈게.
그래, 안녕. 서준아, 너는 나랑 같이 하자, 계속. 오, 그래, 보상은 먹고 갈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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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응? 저?
망했다. 망했다! 어, 어, 어. 아! 얘들아, 막아줘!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조연아, 도망쳐! 런! 빠라라라랑. 왕왕왕왕.
안 돼! 죽지 마! 오케이! 너무 잘했어, 정강콩. 나이샤, 나이샤. 자, 이제 가보자구! 얘들아, 왜 이렇게 말을 안 해? 얘들아? 얘들아, 말 좀 해! 응애! 좋았다, 뜨거운 감자. 바로 여기서 레리오 써주고. 서준아, 너는, 어? 어, 그래? 이번 판 질 것 같아요.
와, 마스터가 아니구나.
신화, 신화. 일로와! 한 놈도 안 맞았네. 어? 응, 내가 고기방패 할 거야? 응, 걷다 쓰면 어쩔 건데? 걷다 쓰면 어쩔 건데? 가자, 빡겜. 오케이, 공격이다! 제군들, 공격하라! 어?
야, 얘들아, 망했어.
왜? 아, 망했네. 얘들아, 제발 한 놈만 죽여줘. 어, 한 놈은 죽였네.
응?
안 돼! 아니, 왜 우리 하이스트만 하면 지는 거야, 다?
빨리 시작해.
응. 동현아, 내가 고민거리가
응. 응. 뭐?
동생이다.
아.
릴리는 12 보석으로 사서 얻을까 아니면은
못 사.
왜? 지금 보상 몇 갠데?
번호 39개.
그렇게 되면 난 핸드폰에 39개야.
<laughs>
난 그렇게 따지면 지금 42개야.
일단 거래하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 야, 그러면은 너가 나한테 매그 주고 나는 보석 5,000개 줬을 텐데.
이제부터 브롤에 거래가 생겼습니다.
이야! 맞아요.
아니,
경쟁정은 가고,
1년 뒤.
아, 졌다.
와, 오늘은 머리 좋아하는 거지?
졌다, 얘들아, 졌다. We are the world. 졌어요, 진짜로.
그럼 안 해도 돼.
졌어요, 진짜, 진짜.
뭐야, 동현아?
우리
안녕하세요, 카리에요.
아들한테 우리가 가는 대로 왜 꼭 전설이 한 명이 있어?
안녕하세요, 카리에요. 아.
안녕하세요, 게임.
이제 인정할게.
깨물, 깨물, 깨물.
Please I want you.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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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1, 1, 1, 1.
예, 말찍 작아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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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풀이 끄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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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풀이 끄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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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 밤, 밤이 왔네 이 사람아.
엄마는
너 같은 애 이 사람아.
1, M,
오! 오!
오! 아주 좋았어.
<laughs>
좋았어, 양!
아니 뭐하냐 서준아, 너도 한 킬 정도는 하자 서준아. 오케이?
이미 한 캔 했는데.
아 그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미 진 거야, 이미 진 거야,
어?
응?
어, 야 얘들아, 내가 앞을 막을게.
엠마스페.
뭐야, 이 녀석!
죽어!
제발, 제발
우와, 저.
안 돼!
제발, 아니다!
그럼 다음 편에 계속.